자, 이제 실제로 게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리를 정하기 위해 동남서북 4개의 패를 섞고 한 명씩 자리를 정하기 위해 패를 뽑습니다. 동이 자리를 정하면 그 하가 쪽에 남이 앉고 그 왼쪽에 서, 그 다음에 북 순으로 앉습니다. 그리고 처음 동을 뽑은 기가가 주사위를 굴려서 진동을 정하게 됩니다. 이제 첫 친은 여기 동자리에 앉아있는 사람이 되고요. 그 다음에 첫 친부터 해서 다시 패산을 쌓게 됩니다. 그리고 친이 주사위를 굴려서 다시 패산을 가르고요. 왕패를 정하고 개패를 하게 됩니다. 자, 이제 실제 게임을 하듯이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펑이 나왔습니다. 펑을 할 경우에는 펑을 할 패를 공개를 하고 그 다음에 타가로부터 패를 가져와서 패를 가져온 것을 표시를 합니다. 지금은 상가로부터 펑을 받아왔기 때문에 상가 쪽으로 표시를 했습니다. 자, 이렇게 실제로 마작은 패를 패산에서 가져오고 버리고를 반복하면서 패를 만들어 나가는 과정으로 진행이 되게 되고요. 계속되는 진행 속에서 또 상황이 있으면 설명을 하겠습니다. 타패를 할 때는 패를 가지런히 모아서 버리고요. 나중에 나오겠지만 6개씩 차례대로 버립니다.
패를 버릴 때는 항상 순서를 알 수 있게 좌측에서부터 우측으로 순서대로 패를 버리게 됩니다. 자, 이제 6개가 넘어갔을 때는 패산의 밑으로 해서 6개씩 계속 쌓아나가게 됩니다.
치.
자, 여기서 치 발성이 나왔습니다. 치를 하게 되면 상가로부터, 자기가 치를 받을 패를 공개를 하고 상가로부터 패를 가져옵니다. 그리고 나서 타패를 하면 끝납니다.
치.
그리고 치를 한 패는 오른쪽 하단에 내려놓습니다. 자, 타가가 패를 버렸을 때는 주저하지 않고 빨리빨리 패를 가져오는 것이 매너입니다. 버린 패는 사람들이 잘 볼 수 있게 가지런히 정리해주는 것이 좋겠죠. 쯔모를 할 때는 상대방이 타패를 한 것을 확인한 후에 쯔모를 해야 합니다. 상대방이 타패하기 전에 쯔모로 팔이 나가서 상대방의 패를 가리거나 하는 것은 게임의 진행을 방해하므로 지양해야 합니다. 자, 리치가 나왔습니다. 리치가 나오면 패를 옆으로 뉘어놓고 천년봉을 내려놓습니다.
자, 동가가 화료를 했습니다. 발 한 판으로 화료를 하였고 친힘으로 1500점이 됩니다.
1500점입니다.
전봉의 수수는 정중하게 이루어져야 하며 정확하게 계산돼서 진행해야 됩니다. 자, 친이 화려하였으며 1본장이 되어서 연장이 되어서 1본장이 됩니다. 그럼 100점봉을 올려놓고 그 다음 다음 판을 진행하게 됩니다. 자, 이제 그럼 019 1본장을 시작하겠습니다. 패선이 올라오면 오른쪽 위쪽으로 앞으로 살짝 밀어줍니다. 타패를 할 때는 너무 강하게 해서는 안되며 부드럽고 정확하게 하에 내려놓습니다.
자, 리치가 나왔습니다. 리치가 나왔을 때는 패를 옆으로 뉘어놓으면서 타패를 하고 천점봉을 앞으로 내어놓게 됩니다. 첫 손에 화료가 되게 되면 일발이라는 역이 붙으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마작의 점수는 한 판이 올라갈 때마다 두 배씩 증가하는 경우가 많으므로 일발이나 그런 뒷돌아 같은 여기 붙는 리치는 조심해야 합니다.
치, 캉,
자, 캉이 나왔습니다. 대면깡은 상대방의 패, 세 개의 패를 가지고 있을 때 이루어지며 상대방의 패 하나를 가져와서 네 개의 패를 만듭니다. 그리고 영상패에서 패를 하나 보충하며 타패를 하면 타패를 하면 종료되게 됩니다. 그리고 도라를 하나 더 뒤집습니다.
런.
자, 리치의 화료가 나왔습니다. 리치의 화료가 나왔으므로 뒷도라를 확인합니다. 뒷도라가 5통이랑 1통으로 두 개가 맞아서 리치 200호 도라, 뒷도라, 도라 도라 4판의 만관입니다. 4판 40배 만관이 되고요. 8,000점의 점수를 지불하면 됩니다. 연장이 있으므로 보너스 점수가 더해져서 8,300점이 됩니다. 10,300점을 주었으므로 2,000점을 거슬러주면 됩니다.
도라삼이 있었다고 아쉬워하고 있군요. 하지만 화려하지 못했기 때문에 의미가 없습니다. 동이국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지금 친이 아닌 자가 화려했기 때문에 동이국으로 진행이 되게 됩니다. 친은 기가에서 남의 자리에 있는 사람이 지금 진행이 되게 되며 주사위를 굴립니다. 그리고 그에 맞춰서 배패를 시작합니다. 현재 진행하고 있는 사람들은 마작에 상당히 익숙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굉장히 빨리 진행이 되지만 실제로 처음 배우시는 분들은 시간에 구애받지 말고 패를 가져온 후에 충분히 생각하고 버리시면 됩니다. 현재는 동장이므로 장풍은 동이 되고요. 자풍은 각 자리에 있는 자리가 되는데 현재 친이 앉아있는 자리에서 동, 친의 하가에 앉아있는 자리에서는 자풍이 남, 그리고 친의 대면에 앉아있는 분은 서가 되고요. 그 다음에 친의 상가에 앉아있는 분은 북이 자풍이 됩니다.
리치.
자, 친의 리치가 나왔습니다. 친의 리치는 고득점일 가능성이 높으므로 조심해야 됩니다.
리치.
자, 친의 리치에 따라가는 리치가 왔습니다.
리치.
3인 리치가 되었습니다. 과연 모두 활용할 수 있을까요?
브롯. 리치 타갸오 치또이 도라도라.
리치 탕야오 치도 도라도라.
우라우라.
우라우라 배만이 되었습니다. 8판으로 총 배만이 되었습니다. 이런 형태로 남 동 2국, 동 3국, 동 4국까지 진행하고 남 1국, 남 2국, 남 3국, 남 4국까지 진행을 한 다음에 점수의 높고 낮음으로 순위를 매기는 것이 마작입니다. 이로써 마작에 대해서 잘 알아보았고요. 앞으로 많은 분들이 마작을 즐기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